가, 은우야, 가! 가오나 같이 가야지. 가오나 가야지. 같이 들어가야 돼, 가오나.
야, 근데 만약에 우리 팀 진짜인데 저 구급차가지고
숨을 쉬어, 숨.
훔쳐가지고
시원아, 숨 쉬어.
나가, 야, 너 나가, 나가. 다른 구급차 가지고
성민아, 성민아, 계속 얘기해. 너네 계속 주변할 거야. 너네 경기 안 집중 안 하면.
잘 봐.
어? 너네 경기에 집중 안 하냐고.
누가 프라임 말하자, 말! 김태윤!
너네 경기 집중 안 하냐고.
가오나 벌려! 가오나 벌려! 가오나! 가오나! 벌리라고!
잘 봐, 잘 봐.
가운데 있는 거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볼.
돌아, 돌아. 그렇지.
건주지 거다.
못 쏘게, 못 쏘게, 못 쏘게.
네!
못 쏘게 하라니까.
강민이 형.
다시 해, 다시 해,
강민아, 친구들이랑 하이파이브 같이 해. 다 한 명씩 다 필드에 있는 애들.
건준아! 그때 바짝 붙어야 돼, 바짝. 못 때리게.
키퍼 장갑. 야, 너네 떨어져 있어. 얘들아, 떨어져 있어. 저거 같은 판에 알맹이 다 알맹이 올린 사람들 알맹이 숫자만큼 못 뛴다.
넘어와, 넘어와.
재현아, 한번 해볼래?
시원아 해.
받자마자 해볼래?
시원아, 들어가. 들어갔어야지.
한 번 더, 한 번 더, 은호아! 가오나, 지금은 좁혀! 가오나, 좁혀!
빈대.
가오나, 좁혀! 들어가라고!
빈대로 들어가, 빈대로.
올라와!
올라, 올라.
영아, 영아, 하지 말고 연결해줘. 걷어내, 걷어내, 걷어내!
오!
오, 건준이 골!
아, 여기서
가온아 말하고 뛰어봐, 가온아! 가온아, 뛰어, 가온이!
서윤아, 뺏기고 걸어가면 어떡해.
가온이 벌려!
강서윤! 강서윤, 네가 뺏긴 거 따라가야지. 누가 뺏어오려고.
가온아 벌려! 가온아 업사이드잖아! 가온아 벌리라고, 가온아 벌리라고, 가온아 벌려!
가, 가, 이제 가, 가! 가, 이제 가, 가, 가!
태훈아!
나이스! 아우,
정태기!
강서윤, 너 한 번만 더 하면 바로 교체야.
아, 뛰어!
뺏기면 다 잡아, 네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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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
시원아! 빈대, 찾아, 빈대! 오오오! 정현이 화이팅!
서윤아, 같이 다 같이 하이파이브 해줘. 다 같이.
준우야! 도윤이랑 바꿔! 도윤이 키퍼!
다 같이 하이파이브 해, 수비도.
가온이!
야, 더 뛰어야 돼. 야, 더 뛰어야 돼. 다 바꿀 거야, 니네. 다 바꿀 거라고 더 뛰어.
준우야, 수비야!
2분 뒤에 다 바꿀 거야, 2분 뒤에.
19번 빨라! 아니, 19번 진짜 빨라. 우리 학교 달리기 제일 잘해. 19번 빨라!
노아 끝까지 가야지, 뭐해? 가! 가, 노아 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노아! 가, 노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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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 봐줘, 다 봐줘.
정현이! 들어가! 노아! 더 들어가!
야, 3분 뒤에 다 교체 다 들어갈 건데 장난하고 그러면 교체 안 한다.
오케이, 카운터! 카운터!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준우야, 끝까지 가야 돼, 오케이!
아니, 카운터 페리가 이게 왜 나와? 페리요?
야, 골키퍼 나오면 안 돼!
가, 노아 잡아야, 노아야! 태훈아 올라가! 태훈아 올라가!
19번도 빨라.
빨라. 아니 19번. 아니 19번 겁나 빨라. 학교에서.
너무 뛰지 마. 그거 보고 들어가.
눌러, 눌러, 벌려! 벌려! 가, 태훈아, 가, 끝까지 가, 가, 가!
나는 19번 진짜 오픈사이드인데.
태훈이 good! 태훈아, 잘했어! 형태가 너 오프사이드야! 서형태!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다라고!
있으니까 못 뛰는 거야. 벌려 있으라고.
형태가!
알겠어? 선생님이 전에 말했잖아.
형태가! 마지막 수비수보다 뒤에 있으면 받으면 오프사이드라고! 알겠어? 빨리 넘어와!
감독님, 저 들어가면 어디로 들어가요?
바꿔줄게. 그 자리에 들어가. 우리 자리에 들어가.
프라임 화이팅! 힘내, 힘내! 할 수 있어!
좋아, 더 벌려, 더 벌려. 다시 빼서 압박 가야 돼.
아, 예, 오셨어요? 아, 아까 엄마 전화 오셨거든요? 아, 예. 전화 통화 한번 해줄래? 찾았다고?
은우야, 벌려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프라임 화이팅!
태윤아, 너가 올려.
쟤네들은
지원이.
내 면역이 뭉치가 전략이 뭐냐면은 그냥 한 명이 나가 있고 골대
자기 위치 들어가면 자기 위치 들어가.
왜냐면 지금 쟤네들 아니 야야 너 지금 야, 저거 선생님은 아, 근데 문제는 다음 상대야.
은우야, 차지 마, 막 차지 마.
믿고 마셔!
우와!
윤택이가 내려왔어?
지금 여기 봐봐.
너무 빨리 만들어야 돼.
아이, 뭐야, 저. 어디까지 날아가? 들어갔기만 하네. 아니, 너는 왜 자꾸 왔다 갔다 그러는 애매하게 하니까. 넌 줄 알았잖아.
뭐야? 벌리라고. 몇 번을 말해.
빈대를 찾아, 빈대.
뭐야? 더 벌려. 아니, 뭐야? 벌려.
수비 봐야지, 수비. 수비 올라가는 거 봐야지.
뭐야, 벌려.
해!
몇 명이지? 지금 5명이지.
가야지, 눕혀야지, 윤태가. 벌려.
돌아.
가, 몸싸움 가, 윤태가 끝까지 가.
저거는 뺏긴 거 아니야?
아, 올라와.
한 명 가야지, 한 명 가야지, 돌아.
야야.
수비 내려가. 뺏겼으면 도하나. 수비 없어.
같이 올라가, 같이 올라가.
아니야.
아, 이거 가.
아니야.
수비 2명 정도 바꾸자.
승민이, 발. 승민아, 여기 준혁이 놓쳐. 붙어.
수비 병호 일로 와. 병호 하빈이 수비 2명 들어가. 여기 가운데. 병호야, 너 말고 하고 있어. 병호야, 하빈아, 여기 뒤로 서 있어봐. 내가 빼면 들어가. 아니, 애들이 나오면 들어갈 거야. 아니, 병호야. 아니, 기다려, 일단.
트래핑해라, 트래핑해라.
너 기다려. 아니, 그럼 기다려. 너 못 들어가, 지금. 병호야, 너 못 들어간다고. 아니, 가운데 있으라고, 가운데 있어. 아니, 빌려줘, 한 명 빌려줘.
앞에 봐, 앞에.
아니야, 일단 한 명 바꿀게. 한 명 그 다음에 바꿔, 그러면.
야.
도하나! 도하나! 끝까지, 아니, 나와. 병호야, 여기 있으라고. 한 명 바꿔줄 테니까. 도하나 나와. 도환이 나와. 도환이 나와. 하빈이 자리에 들어. 도환이 나오면.
어디야? 왼쪽이야, 오른쪽.
도환이, 아니, 여기 빌려줘. 보호대 한번 빌려줘.
은호! 수비로 들어와!
한번 바꿔. 병호야, 살짝 위에 반대편. 형택이 자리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형택이 일로 와. 형택이 자리에 다시 옮겨줘. 형택이 자리에.
줄!
너네 앉아있어. 너네 앉아있어.
뒤로 가주세요.
앉아있으라고.
헷갈리니까.
에, 뒤로 와 있어. 뒤로 와 있어. 야, 너네 색깔 뒤로 와 있어.
유자, 유자.
뒤로 앉아있어. 그리고, 아니, 뒤로 와 있어. 뒤로.
도윤이! 은호랑 바꿔줘. 태영이 걸렸다. 도윤, 은호랑 바꿔. 뛰어, 뛰어, 뛰어. 붙어.
형택이 나와. 형택이 나와. 그치, 나오면 들어가. 일로 와. 병호야, 일로 와.
수비해.
태훈아, 나와.
스로인 파울 하면 안 돼.
너 오른쪽 수비해. 나온 다음에, 나온 다음에, 나온 다음에, 나온 다음에. 형택이 나와. 형택이 나와. 물 마셔, 물 마셔.
윤태가 말해, 말.
정지, 정지, 정지. 안경, 안경.
안경 빼, 안경 빼. 안경 받아줘. 형태가. 병호 거 안경 받아. 그 다음에 앉은 사람 여기 쪽으로 앉아있어봐. 야, 여기, 준혁아, 한빈아, 일로 앉아있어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정현이가 가, 정현이가 가.
뒤쪽에 앉아있어. 두 명 안 바꿨, 두 명 안 바꿨지. 아니야, 교체 안 했지.
끝까지 가, 노아야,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기다려.
끝까지 가, 노아야.
일단 서윤이 자리에 한빈아 일로 오라고.
정현이가 톱이잖아. 윤태희가 내려왔어. 정현이가 톱해.
상민이 오른쪽, 성현이 왼쪽.
야, 너무 내려가지 마.
누구냐?
동훈아 말해. 에, 건준아! 건준아!
성훈이랑 성훈이 왼쪽 자리에 한빈이가 들어가.
바꿔! 정현 내려.
그리고 센터포드에 준혁이가 들어가. 알겠어?
바꿔줘!
한빈아, 성훈이 왼쪽 자리야. 서윤이랑 센터포드로 들어가.
아유, 안 나와.
센터포드, 포드, 가운데, 센터포드, 포워드.
건준아! 반대 나와야지.
자, 의준아, 의준이 한번 나오자.
왜 계속 저기서만 있어?
의준이 나와봐. 의준이 나오고,
절로 가지 마. 거기 수단.
서윤이 나와, 서윤이 나와, 서윤이 나와, 빨리 나와. 의준아, 물어 마셔. 일단 두 명 들어가, 두 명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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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상민아, 상민이 미드필더 강민이 형이랑, 그리고 준혁이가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성훈아, 성훈아, 네가 가운데 센터포드로 가. 상민아, 미드필더로 가, 미드필더.
안 돼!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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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윤이 거야!
야, 거기 세 명이나 있다.
아짜 끝까지 뛰어야 돼. 상민이 같이. 상민이 같이.
숨어서 뭐 하려고?
끝까지, 끝까지.
아, 좋지. 놓아, 좋아, 가, 뛰어, 뛰어.
수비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성호, 오케이, 뛰어가, 오케이. 가운데
정현이, 정현이.
은준아, 은준아, 이겨내야 돼. 부딪히는 거 이겨내보라고.
야야, 서윤아, 니네 여기 앉아있어. 뒤에 앉아있어.
올라와야지.
서윤아, 뒤에 앉아있어. 아니, 도원아, 태원아, 떨어져야 돼.
반대 가자, 들어가, 반대, 건준이 걸쳐가.
중앙에서 여기 헷갈리네, 시선이. 거기 뒤쪽에 앉아있어, 뒤쪽에. 거기 앉아있어. 교체 안 할 거야, 이제 교체 안 할 거야. 마무리까지 해야지. 성훈아! 마무리까지 해야 될 거 아니야. 때려, 마무리까지.
성훈아! 교체해줘. 힘들어? 힘들어? 앉아. 알았어. 지금 경기 중이야. 이따가 애들 나눠 마셔. 캔 먹으면.
어디야? 윤태기!
아, 잘했어, 잘했어.
야, 정현이! 41은.
자기 자리에서 해. 상민아! 너 오른쪽이라고! 오른쪽 지역이라고! 성훈아! 네가 가운데! 앞에! 아이, 네가 왼쪽, 왼쪽, 왼쪽. 준혁아! 준혁이가 오른쪽, 상민이가 가운데! 준혁이가 오른쪽, 상민이 가운데. 상민아, 네가 가운데야, 가운데! 준혁이가 오른쪽!
시원아, 수비를 안고 들어가.
정현아!
수비를 안고 들어가.
도와줘!
시원아, 호건이 형처럼 수비들 붙고 다니라고.
안돼, 노아야, 말.
노아,
노아, 움직여, 노아, 움직여, 노아, 움직여, 들어가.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올라와, 지훈이. 정현아, 정현아. 때려. 가, 지훈이 가, 그냥. 그냥 가, 가. 또 가고.
시원이 앞으로 가. 그렇지. 시원이 앞으로.
그래, 그거 말하는 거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너네 진짜 장난하면 못 뛴다. 형태가 앉아있어야지. 어디 계속 돌아다니면 어떡해, 경기장인데.
나와, 박진혁. 태영아, 올라와, 괜찮아. 야, 벽 안 서도 되겠다. 벽 안 서도 되겠다.
그렇지, 아이고.
앞에서 해, 준아. 준준아, 네 멘트 봐봐.
아, 시원해 가! 가! 가!
한 번에 그렇지!
벌려봐. 안 되면. 그렇지. 여기. 그렇지. 머리 넣어, 머리 넣어. 시원이 거야. 오케이.
원우야, 네가 준비하고 나와야 된다니까. 거기만 있는 게 아니야. 아, 내가 허리 안 아파. 오, 아니야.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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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줘. 그렇지.
나오나 반대 건다. 반대. 네.
돌아. 그렇지. 시원아 들어가.
들어가.
괜찮아, 괜찮아. 야, 상민아, 자기 위치에서 좀 해봐. 미드필더. 태연, 찬민아, 찬민아 나와 빨리. 여기, 여기 왼쪽.
정현이.
준영이가 오른쪽.
좋아, 좋아,
상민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화이팅, 화이팅! 프라임 화이팅! 니네 할 수 있어!
아, 시원아 또 한 번 더.
그렇지!
동현이 나와. 거기서, 거기서. 돌아. Good. 불러. 어? 불러. 불러. 괜찮아.
한 2, 3분밖에 안 남았어.
그렇지. 머리, 그렇지. 도윤아 끝까지 가. 도윤아 안으로. 안 돼.
찬빈 good, 찬빈 good. 찬빈 잘 앞에서 하자, 앞에서. 앞에서 하자, 찬빈아 앞에서. 앞에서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성훈 내려와. 성훈 끝까지. 아, 앞에서, 앞에 준영아 앞에서 해봐. 아니, 눌러, 눌러, 그냥 눌러. 눌러. 찬빈 나가, 찬빈 나가. 찬빈.
너무 올라갔다.
아, 누구야, 성훈아. 네가 나가야지. 맨 앞인데 네가 왜 물러는데. 성훈 나가, 성훈 나가. 앞에서. 찬빈 일어나. 나가. 준영아 한 칸씩 당기자.
시원이 들어가, 침투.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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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아, 잘했어.
여기. 네, 그러죠. 지금 다
끝까지, 끝까지. 성훈아 네가 가라고. 성훈아 네가 나가라고.
안돼.
찬빈 바짝 바짝.
말해 네가.
하나. 왜 성훈아 왜?
코너킥.
왜? 성훈아 왜? 아, 네가 차, 네가 차. 아, 왜 강민이가 차, 강민이가 차. 강민이 차고. 성훈아 왜? 교체? 교체? 성태가 좀 뒤로 와 있어.
노아, 수비 들어가요. 노아가. 시원아, 시원이가 한 발씩 올라오고.
시원아, 너는 밖으로 나와야지.
그렇지. 좋아, 시원아.
강민아, 얼마 안 남아서 좀 더 뛰어. 어차피 1시간 쉬어야 돼. 1시간 반 쉬어야 돼.
시원아, 공 오잖아. 가야지.
전환, 전환!
가, 빨리 와. 빨리 하나씩 당겨. 하나씩 당겨, 빨리. 빨리 어디야? 상민! 어디야, 지금?
시원아, 화이팅! 잘했어! 좀만 더 뛰어. 잘했어, 잘했어.
아, 골대로 가.
아우, 시원하.
아무렇다 가.
그냥 가.
아무렇다.
왜 이렇게 착하냐?
일어나, 빨리 따라가!
올라와봐, 태훈아 크로스 해봐. 벌려, 좋아, 벌려, 벌려. 때려, 때려. 가, 시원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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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은호가 나와야죠.